Through the fields of our past, feelings part our way, keeping us close but estranged now. Dreams holding us closer.
코코펠리 소리를 잘 들으셨나요? 그 아름다운 소리가 이 악기에서 나옵니다. 저는 대나무 피리로, 즉 대나무로만 피리를 만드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그 대나무 피리로 어떻게 하면 사람의 에너지를 건강하게 해주고, 또 때로는 사람들이 어떤 쌓여있는 스트레스라든가 마음의 상처들을 치유해주는 악기들을 한 10여 년 전부터, 한 15년 정도 전부터 계속 연구를 했었죠. 그러다가 지금 이렇게 피리 제작자로서, 그리고 피리 연구가로서, 그리고 피리를 불어주는 피리 명상가로서 여러분 앞에 서고 있습니다. 이 악기는 코코펠리라는 악기고요. 이 악기는 누구나 다 쉽게 부를 수 있는 악기입니다. 그래서 이 악기를 부는 방법에 있어서 이게 구멍이 이렇게 5개가 이렇게 있는데, 왼손이 이렇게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딱 잡고, 오른손이 이렇게 딱 잡고 해서 그냥 입 대고 후 이렇게 불면 소리가 나는 악기거든요. 이 악기는 전 시간에 그 영상에 제가 시그널로도 이렇게 표시해 놨는데, 사람에게 쌓여있는 그런 그 감정들 있죠. 그런 거를 없애주고 과거에 안 좋았던 기억들을 이렇게 깨끗하게 치유해주는 치유의, 영혼 치유의 악기거든요. 가슴을 주로 힐링해 줄 때.
처음부터 이렇게 못 부르니까 여기 손가락에 맨 끝마디가 있어요. 이 끝마디에 이 마디와 끝부분의 중간으로 이 구멍을 이렇게 막거든요. 구멍을 딱 막고 다 막았다 싶으면 바람을 부드럽게 이렇게 소리가 나면 이렇게 떼는 것이고, 이렇게 두 개의 소리가 나면 손가락 구멍이 제대로 안 막힌 거거든요. 아주 미세하게. 그래서 이 구멍을 제일 이렇게 정확하게 막는 게 초보자 때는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초보자 때는 이렇게 구멍을 하나씩 떼고 하나씩 막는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, 요게 이제 되면 이렇게 빠르게 하는 연습을 하고, 그게 자유롭게 잘 되면 이렇게 두 번씩 떼고 막는 연습도 하고, 그게 다 되면 이제 자유롭게 이렇게 연습하면 됩니다. 네, 다음에 새로운 악기로 다음에 뵙겠습니다.